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주어의 이해 세 번째 파트. 자, 동명사가 주어가 되는 경우를 함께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동명사가 주어가 된다라는 건 뭐냐면, 일단은 동명사의 개념을 먼저 생각을 해봐야겠죠. 자, 동명사가 무엇일까? 자, 동명사라는 건 일단 생김새는 동사 원형에 ing를 붙인 형태를 동명사라고 우리가 일반적으로 볼 수 있죠. 아무래도 이름에서도 나오다시피 이 동명사라는 게 명사적인 기능과 그리고 동사적인 특성, 요거를 이제 함께 같이 갖춘, 자, 그런 친구라는 거를 이해를 하셔야 돼요. 일단 명사적인 기능을 하기 때문에 우리가 주어가 될 수가 있겠죠. 하지만 여러분들이 동사적인 특성은 조금 간과하는 경우가 좀 많은 것 같아요. 자, 동사적인 특성이 뭐냐? 우리가 흔히 동사를 타동사, 자동사 이런 식으로 분류를 하죠. 타동사란 뭐냐면 동사 뒤에 목적어가 있어야만 하는 그러한 동사를 얘기를 해요. 자, 자동사는 반대로 목적어가 있으면 안 돼요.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고 그런 게 아니라 있어야 되고 있으면 안 되고. 자, 그런 게 타동사, 자동사의 특징이라는 거예요. 자, 그러한 것들이 <clears throat> 자, 오늘 볼 이제 동명사 주어에서도 확인될 거란 말이죠. 그 말은 뭐냐면 여러분들이 동명사 하나만 아, 주어네 하고 딱 넘어가서는 안 된다는 거야. 동명사가 이끌고 있는 동명사 뒤에 달라붙은 타동사 뒤에 붙은 목적어. 자, 그리고 자동사 뒤에는 뭐 수식어 같은 것들이 달라붙을 수 있겠죠. 아니면 보어라든가요. 자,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함께 이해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일단 그럼 타동사, 자동사는 선생님이 그걸 어떻게 구분을 해요? 일단 생김새로 구분을 할 수가 있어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목적어가 달려있느냐, 없느냐. 마치 자, 남자와 여자처럼. 자, 대부분의 동물들이 사실상 생김새만으로 암컷, 수컷이 구분이 되는 경우가 많아요. 자, 이 동명사라는 것도, sorry, 동사라는 것도 굉장히 비슷하다. 자, 동사 뒤에 목적어가 달려있느냐? 자, 그런 것들은 타동사, 아, 없다. 그럼 자동사. 물론 의미상으로도 생각을 해야겠지만 그거는 차치하고요. 자, 그러면 바로 지문을 우리가 확인을 해보면서 구문 독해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 읽고 들어가도록 합시다. Doing things quickly actually ends up slowing you down, such as when you rush out of your house only to realize you forgot your keys, phone, or wallet on the kitchen table.
여기까지가 이제 한 문장이죠. 자, 여러분들이 보시다시피 doing 어때요? 자, 맞아요. 이게 동명사입니다. Do 뒤에 이제 ing가 붙어 있죠. 하지만 이제 우리가 do라는 동사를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do가 무슨 뜻입니까? 뭐뭐를 하다 그런 의미죠. 자, 그렇다 보니까 뒤에 뭐가 있어야겠어요? 그렇죠. 목적어가 있어야 되는데 그 목적어가 바로 things, 요 명사가 바로 목적어가 되는 거예요. 그렇다라는 건 우리가 주어를 자, 동명사인 doing 요것만 주어다라고 보시면 안 되고 doing things quickly 요 덩어리째를 하나의 주어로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doing things quickly, 빠르게 무언가를 하는 것은 이렇게 가야겠죠. 자, 뒤에 나와 있는 이 actually 요거는 이제 술부에 해당하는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것이 뭐한다? Ends up slowing you down 이랬어요. Slowing you down. 자, 여기서 이제 slow down 같은 경우도 end up 이라는 동사 뒤에 ing 형태로 달라붙어 있어요. 그 말은 뭐냐면 이게 술어의 연장으로 보면 된다라는 거예요. 자, end up 하면은 결국에 뭐뭐 하게 되다 그런 말이죠. 결국엔 너를 늦추게 만들 거다 그런 의미인 거죠. 너를 둔화시킬 거야, 느리게 할 거야 이런 의미가 되는 거기 때문에 어찌됐건 이것도 slow down도 누가 하는 거게 되겠어요? Doing things 이것이 하는 거라고 우리가 볼 수 있겠죠. 자, 그 뒤에 있는 such as when you rush out of your house 이 부분은 수식어 부분이기 때문에 자, 시간상 쌤이 자, 자세하게 분석은 안 하고요. 그냥 이제 해석만 하고 가겠습니다. 자, such as 자, 마치 뭐처럼 when you rush out of your house 여러분들이 서둘러서 집 밖으로 나갔지만 only to realize 결국에는 알게 되는 거야. You forgot your keys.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열쇠, phone, 핸드폰, 그리고 or wallet. 자, 지갑을 on the kitchen table. 자, 주방이죠. 주방 테이블에 두고 왔다 라는 것을 알게 되는 것처럼 자, 너를 늦출 것이라는 거죠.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자, 이 부분은 좀 자세하게는 안 하고 이 정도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 동명사 주어를 우리가 한번 살펴봅시다. 자, driving faster will not get you to your destination any sooner. 자, 여기서도 우리가 한번 살펴볼 수 있을 텐데요. Driving. 자, 여기서도 drive라는 동사에 ing가 붙은 게 보이네요. 그죠? 자, driving faster. 자, faster는 뭐예요? 이게 목적어인가요? 이거는 이제 수식어로 보셔야겠죠. 자, 아까도 얘기했지만 타동사, 자동사 그러한 특성이 우리가 동명사에서도 나타난다라는 거예요. 자, 요거는 비교적 짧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 요게 동명사 주어구나 알 수가 있고 그리고 뒤에서도 바로 아, 이 동명사 주어에 술어가 보인다 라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을 거예요. 그죠? 자, 하지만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렇게 동명사라는 게 자, 동사적인 특성을 아무래도 여전히 가지고 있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목적어를 가지거나 아니면 목적어를 못 가지거나 그러한 특성들을 가질 수 있다는 얘기예요. 자, 그래서 더 빨리 운전하는 게 will not get you, 여러분들을 자, to your destination. 그래서 get은 가지다라는 뜻으로 해석을 하면 안 됩니다. 자, take somebody to somewhere 하면은 자, 누군가를 어디로 데려가다 그런 의미예요. 그래서 너를 너의 목적지로 데려다 주지 못할 거야. Any sooner, 더 빨리 데려다 주지 못할 거다라는 거죠. 자, 하는 말이 동일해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 문장을 볼 건데 이게 좀 어렵습니다. 자, 한번 읽고 들어가 보도록 할까요? Assuming that by doing things faster, you will get more done is a trap. 자, 여기서도 보세요. Assuming. 자, 뭡니까? Assume이라는 동사에 이제 ing가 붙은 거죠. 자, 근데 이게 굉장히 문제가 있어요. 뭐가 문제가 있냐면, 이게 동명사 주어라는 건 아는데, 여러분들에게 직접 물어보면은 대부분, 어? 술어가 어디지? 굉장히 어려워해요. 자, 여기서 will get 또는 is 둘 중에 하나일 건데, 여러분들이 will get, is 이렇게 두 개가 있으면 굉장히 혼란스러워한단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이러한 이 동명사가 자, 타동사적인 특성을 가진 애니 아니니 그런 것이 중요하다는 얘기예요. 자, assuming이라는 건 쉽게 생각하면 think랑 같아요. 자, 그래서 문장을 목적어로 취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that부터 done까지가 assuming의 목적어라고 보는 명사절로 보는 게 좋아요. 자, 그래서 이 부분을 그럼 다 주어로 치면은 너무 길죠? 그러니까 한 요 정도쯤에서 끊어서 자, 뭐 여러분 마음이에요. 다 해도 돼요. <laughs> 근데 문제 풀 시간에 그러고 있으면은 시간이 좀 부족할 겁니다. 자, 그럼 딱 보이죠? Assuming that, 자, 이렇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is 뭐다? A trap. 자, 함정이다. 얼마나 간단해요. 그죠? 자, 물론 that절 안에를 우리가 살펴봐야 될 거예요. 자, 여기서 that이 뭡니까? 접속사가 되겠죠? 자, 접속사 앞에 assume, 자, assume이라는 동사가 있었기 때문에 아, 이건 명사절이다. 다시 한번 확인 사살이 가능하죠. 자, 근데 that 뒤에는 이제 주어 술어 그런 이제 문장 구조가 나와줘야 되는데 지금 뭐가 나왔습니까? By doing things faster. 자, 어때요? 자, 이게 정말 좋은 자료예요. <laughs> 왜냐면은 자, 지금 전치사 by가 나왔죠? 자, 전치사 뒤에는 여러분 을에 뭐가 붙어야 돼요? 명사가 붙어야겠죠. 그렇다 보니까 자, doing이라는 동명사가 그 전치사의 목적어 기능을 하면서 나타나는 겁니다. 자, 그래서 by doing things faster 이게 다 전치사 구가 되는 거죠. 여기서도 아까 봤던 거에 똑같이 나타나요. 그죠? doing the things 목적어 있었죠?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그죠? 자, 더 빨리 이제 무언가를 처리하는 걸 통해서 뭐 이런 말이 되겠지. 그지? 자, 그 다음에 그러면 여기서 주어 술어가 딱 모습을 드러내죠. You will get, 자, 주어 술어. 그죠? 자, 근데 이제 more done, 이게 어려우실 건데요. 자, 여기서 more는 명사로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더 많은 것들을 이루게 만들 것이다. 자, done은 여기서 목적 보어가 되는 과거 분사로 보셔야 돼요. 자, 그래서 you will get more done 하면은 more를 명사로 더 많은 것을, 많은 것의 입장에선 이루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자, 이러한 오형식 구조를 여러분들이 떠올려야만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어떤 것들을 더 빠르게 하는 걸 통해서 여러분들이 더 많은 것을 이루게 될 거야 라고 생각하는 게 is a trap. 뭐다? 함정이다. 자, 그러면은 이 문제 한번 살펴보도록 할까요? 자, 너무 쉽게 문제가 풀리겠죠? 정답은 몇 번이 되겠어요? 급히 서두르는 것은 오히려 일처리를 늦어지게 한다. 이렇게 자, 우리 정답을 찾아낼 수가 있을 거예요. 자, 오늘은 이제 동명사 주어에 대해서 설명을 했는데요. 여러분들 동명사를 그냥 아, ing 붙은 애야 이렇게만 생각을 하시면 안 되고 그 동명사가 어떠한 동사를 동명사로 바꿨느냐 그런 것까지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신다라고 한다면 좀 더 자세하고 정밀한 해석이 가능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고요. 자, 다음 수업에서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